요즘 일어나고 있는 이 탄핵 사태, 이, 이 상황들이 이십이 년 전에 그 코믹 풍자에서 나왔던 게 어, 대박이에요.
이 영상 대박입니다. 똑같아요.
지금 백성들의 살림은 갈수록 피폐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책이 있으신지요?
이십이 년 전입니다.
그런 거 없어. 그 가난, 그건 다 지 팔자 소환이라고 생각해.
그래도 백성들은 전하의 선정만을 바라보고 있거든요.
기대하지 말라고 그래. 부담스러워. 기대가 크니까 실망도 그만큼 더 큰 거야.
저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서요.
이 자리를 빌어 백성들에게 경고 성명을 발표합니다.
똑같아요.
본인은 최근 일부 과격한 폭도들이 감히 역심을 품고 불온한 집회를 모의하는 등 나라의 안녕과 질서를 해하는 작금의 사태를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바, 오늘 이 시간을 기하여 온 나라에 계엄을 선포하는 것.
똑같아요. 와. 이것도 똑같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.
<laughs>